Deserves what they get. All right, let's get this over with.
몇 놈을 죽여야 되는 거야?
Hallucination ever.
뭐랄까, 아직 약도 덜 깼는데. 이제 총알도 없다. 어? 이 안에 싸워야 되네. 자, 이제 세 발. 한 놈만 쏴 죽이고. 와, 이 자식들 진짜. 아이고, 죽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아마 걔 구하는 데부터, 아, 3인들 죽이십시오. 잠깐만요. 또 해야 돼. 총알도 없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거니까요. 그냥. 와, 얘들 뭐야? 갑자기 막 미친듯이 달려가네. 거기가 너희들 자리였나? 3부 아니라도 빨리 끝나면 올 수도 있죠, 뭐. 아우, 이 새끼들 진짜.
We aren't gonna play nice.
올 때까지 기다렸다 써야겠다. 괜히 가가지고 또 처맞고 죽을라.
어! 야, 죽으면 안 돼. <laughs> 하필 어디서 터지냐. 아, 진짜. 저건이가 없어서. 야, 들어와, 들어와.
You like how I did that?
아, 또, <laughs> 뭐야. 아, 총 자꾸 터져요. 또 죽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와. 데자뷰를 보는 것 같다.
You picked the wrong crew to fuck with.
좀 이따 또 터치는 거 아니야, 이거? 운명의 데스티니. 약이 슬슬 깨는 것 같은데요?
I can't do this by myself.
누구야? 누가 자꾸 쏴? 마리아나를 탄산음료로 바꿉니다. 한 대 빨까? 우후. 또 터지네, 또 터져.
Ought to be dead.
그런가? 총 맞았는데, 약 깨야지. 예, 석성산신녀님 안녕하세요.
Too easy. You're dead, little girl.
오케이. 야, 근데 몇 놈이나 죽여야지 끝나는 거야, 이거. 아.
Feel better about our odds if our leader wasn't.
와우, 와우, 와우.
Stop piling up bodies.
Shit.
얘 또 뭐야? 치.
Hell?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laughs> 빨리 와. 야, 그거 터진다. 좀 있으면 터진다, 그거.
You make this shit. Tell me, Shiny.
야, 40명이나 죽였는데 이제 좀 끝날 때 안 됐나?
Without getting shot.
You got no idea what you're doing.
아니, 근데 사실 너무 성인용인 게임이 또 뭐예요, 그거.
The hell?
성인용이면 성인용이고 청소년용이면 청소년용이지. 어차피 성인용이면 다 성인용이지.
They say practice makes perfect.
어설프게 성인용이 보는 것보다는 본격적인 게 낫지 않나? 그야말로 그거지. GTA 같은 게임이 청소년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영향이 있다. 아니, 원래 GTA는 성인용 게임인데 무슨 악영향을 끼쳐. 원래 청소년은 못하는 게 맞는 거지. 아이고, 씨, 저기 한 놈이.
We're cleaning up this city!
됐다. 에휴. <laughs> 그니까 원래 이 게임도 원래 청소년이 못하잖아.
How you feeling?
이거 R등급일 건데?
Comfortable and very hungry.
You need help standing up?
No, I'm good here.
You sure?
Oh, yeah.
You know, there could be some more guys looking for you.
<sighs> You could take 'em, right?
Probably not.
That's good.
Fucking lightweights.
야, 그럼 그 안에 있던 애들은 대체 약을 얼마나 처먹은 거야? 알걸요. 이게 아마, 이게 한국의 표지에만 봐도 보자, 이게 선정성, 사행성, 폭력의 부적절성, 그 다음에 약물, 폭력성, 범죄 다 있어요. 이게 아마 GTA랑 똑같이 진짜 그랜드 슬램일걸?
게임계 그랜드슬램입니다, 이게. 아, 공포가 빠졌나? 공포도 있었나? 그랜드슬램이었던 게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지? 이게 게임, 오, 이제 지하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깔끔해졌는데? 아까보다? 아, 폴아웃이었나? 여기 빈민가는 그대로네.
Huh?
어? 방금 뭐라고 그랬는데? 예, 하두님 안녕하세요. 총알도 이제 제법 많고. 어디로 가야 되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애들이 뭐 녹화해놓은 거 자체가 뭐 그렇게 많이 안 했었으니까.
Maybe you'll even get an odd look or two for
야, 금고를 열려면 이쪽으로 가야겠지.
wearing a shirt marked with blood and semen. But sometimes you have to take what you can get. So come on down to Sloppy Seconds, Stillwater's only source for all your second-hand clothing needs. If it looked good on them, it'll look great on you.
레드 데드 리뎀션. 아까 새로운 무기가 나왔다고 그랬는데. 기관총이었구나. 유탄 발사기. 오케이. 옷을 좀 사야 되는데. 아, 이 구역이 저희 구역이니까 이게 닦고 상점들을 좀 사러.
상점들 사러 좀 가죠. 돈이 많으면 좀.
Alcohol content detector, so you know when it's time to call a cab.
거기 맞춰갖고 그냥 버튼으로 누르는 거예요.
The Midas may not be the answer to all your problems, but it's a good start.
Ultor, a brighter future and a better life.
Classic 102.4. Bach the night away.
A, B, A, Y, A, 이런 식으로.
Our next piece was written for royalty, and because of that, I'm dedicating it to our dear Chief of Police, Troy Bradshaw.
제가 스킵해서 그런데 원래는 상대방이
And the music for the royal fireworks.
그걸 보여줘요. 처음에. 매일 100달러씩 상납금을 낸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할 때 보면은 그게 버튼 표시가 있어요. 그래 그거대로 이렇게 찍어주면 되는데 저는 그걸 외우고 있으니까 좀 빨리 했죠. 딴 건 몰라도 그건 잘합니다. 네. 야, 제 주변 아직도 불 안 꺼졌네. 아까 불 질렀는데. 자, 이제 한 군데 남았는데. 예, 아마 2011년 정도 맞을 겁니다. 소방서 있긴 한데 아마 저게 미션 중에 불난 거라서 아마 더 이상 그걸 안 해주나 봐요. 그러니까 이러고 설치고 다니지. 옷 좀 살까요?
You might as well put your gun away.
옷을.
Some asshole already emptied the safe before you got here.
아이씨, 아까 거기구만. 꺼져, 씨. 옷집인데 옷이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아니, 비슷해요. 유튜브로 보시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프레임은 좀 더 자기가 직접 하는 게 좀 높게 하겠지만.
차량 판매점. 아, 여기서 차를 파는구나. 수입차 전문점도 내가 산다. 아니, 제가 올린 거는 780p. 더 용량 크게 올리시면은 아마 그것까지 돼요. 원본 사이즈까지 나오니까 1080보다 더 해상도 높게 해서 찍으시면은 그걸로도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지?
First I thought somebody was having a big barbecue, and then I heard people scream.
아니, 그러니까 콘솔 게임 쪽, 게임기 쪽은 원래 720p까지밖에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똑같아요. 그게 어쩔 수 없는 거고. PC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죠. PC는 다른 분들은 더 고화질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건 아니고, 아프리카 방송하면서 그걸 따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그걸 유튜브에 올린 거죠. 까! 아이고, 이거. 저 사람 안전벨트 안 했구나. 튀어나왔네. 자. 아, 그러고 보니 그걸로도 말 많더만요. 뭐, 액박은 골드 회원들만 동영상, 영상 캡처하는 게 된다. 아니, 근데 저도 있어요. 그게, 레데리 영상이 좀 끊긴 거는 저한테, 저희 집, 시스템 문제도 좀 있긴 해요. 이것도 좀 해볼까? 무슨 소리 하세요? 액박보다 컴퓨터가 훨씬 좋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액박이 나온 지가 얼마나 됐는데.
Lynn, I miss you.
8년이 넘었어, 8년이. PC 그래픽이 훨씬